안녕하세요. 따뜻한 복지사를 꿈꾸는 따복TV입니다. 제가 예전에 긴급복지지원 제도에 대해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그 영상에서 질문 주신 분들도 많고 며칠 전에 정부에서 발표한 내용도 있어서 이번 영상에서 이런 점들을 좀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려고 해요. 지난 6월 초에 3차 추경 예산안이 나왔어요. 총 35조 3천만 원을 추경하겠다고 했는데요. 그 중에는 저소득층과 취약계층에 대한 사회안전망을 강화하겠다는 내용도 있어요. 긴급복지 지원 제도를 확대해서 그렇게 하겠다고도 하는데요. 이게 무슨 내용인지 보도록 할게요. 먼저 긴급복지 지원 제도가 뭐냐? 이 제도는 이번 사태로 생긴 제도가 아니라 원래부터 있었던 사회복지 제도예요. 실직, 휴업, 폐업, 질병과 같은 갑작스러운 위기 상황에 처해서 생계유지가 어려운 저소득 가구를 신속하게 지원하는 제도인데요. 이걸 신청하려면 소득과 재산 기준을 보는데 이번 사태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지난 3월 23일부터 7월까지 한시적으로 이걸 이용할 수 있는 기준을 완화해서 많은 분들이 이 제도를 이용할 수 있도록 했어요. 그런데 이번에 이걸 12월까지로 기간을 연장하겠다고 한 거죠. 그럼 이전에 긴급복지 지원 제도를 받을 수 있는 기준은 어떻게 완화해줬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이건 보건복지부에서 지난 3월 20일에 보도한 자료에 나와 있어요. 여기 보시면 긴급복지 지원 제도를 받을 수 있는 재산 기준을 낮추고 2년 안에 같은 위기 내용으로 지원하지 못하게 했던 것들을 지원할 수 있게도 해주고 긴급지원심의위원회도 활성화한다고 했어요. 이렇게 한 지 2달 이상 지났는데 그럼 얼마나 많은 분들이 이 제도를 이용했냐? 작년 동기간 대비 지원액이 41.5% 늘었고 지원이 확대된 3월 23일 이후 하루 평균 집행액이 그 전에 비해 62.4% 늘었어요. 그만큼 이 제도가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된다는 거겠죠. 그러니 정부가 긴급복지지원제도 지원 대상 확대 기간을 7월에서 12월까지로 연장한 것일 테고요. 그럼 구체적으로 대상이 어떻게 완화됐고 얼마를 지원해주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지난 영상 때 말씀드렸었는데 오늘 더 자세하게 말씀드릴게요. 참고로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은 지난 1월에 보건복지부에서 게시한 2020 긴급지원 사업 안내 책자를 참고한 것이에요. 긴급지원 제도에 대해 더 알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 영상 밑에 달려있는 제 댓글 확인해 보세요. 그럼 긴급복지지원 제도는 누가 받을 수 있냐? 그 대상부터 말씀드릴게요. 긴급복지지원 제도를 받으려면 먼저 위기 사유가 발생해야 하고요. 그 다음 소득과 재산, 금융재산 요건이 충족돼야 해요. 그러니까 실직이나 사고와 같은 위기 사유 없이 원래부터 계속 쭉 힘들었다. 위기 사유에 해당해도 소득이나 재산이 기준치 이상이다 하면 대상이 안 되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 소득과 재산은 대상자분에게만 해당하고 부모님이나 자녀와 같은 부양의무자의 것은 안 봐요. 나는 이번에 실직을 당해서 너무 힘든데 자녀는 잘 산다 해도 받을 수 있는 대상이 돼요.
정리하면 이 제도의 대상 여부를 결정하려면 대상자분이 위기 사유에 해당하는지, 대상자분의 소득과 재산 조건은 만족하는지 알아봐야 해요. 그런데 긴급복지지원제도는 말 그대로 긴급하게 지원해야 하는 건데 이걸 다 알아보려면 최소한 한 달은 걸리거든요. 지금 당장 수술해야 해서 수술비가 필요한데 소득과 재산을 다 알아보고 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대상자분과의 상담을 해서 위기 상황에 맞다, 생활이 어려운 것 같다 하면 우선 긴급복지 지원을 해요. 그 다음에 소득과 재산, 금융재산 요건을 충족하는지 보는 거죠. 그러니까 위기 사유는 사전조사, 소득재산은 사후조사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게 위기 상황이냐? 실직이나 폐업 등으로 소득이 갑자기 없어졌거나 줄어든 경우, 공과금이 밀려 단전이나 단가스 위험에 있는 경우, 중한 질병이나 부상을 당한 경우, 가정폭력이나 학대, 성폭력을 당한 경우, 월세가 많이 밀려서 집에서 나와야 하는 경우, 집에 불이 나거나 태풍이나 홍수 같은 자연재해를 당한 경우, 이런 상황을 위기라고 해요. 전 현장에서 이런 위기 상황을 자주 보는데요. 가장 많은 경우가 소득 상실과 감소, 중앙질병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것이 있어요. 난 대상인 줄 알았는데 대상이 안 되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먼저 원래부터 어려웠던 분들이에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경우에는 위기 상황으로 인한 어려움이 아니잖아요. 이런 분들은 긴급복지 지원 제도보다 국민기초생활보장제도를 이용하시면 돼요. 그 다음 국민기초생활수급자는 대상이 안 돼요. 제가 전에 이렇게 말씀드리니 주거급여 수급자는 신청을 못하냐 하며 궁금해하시는 분들 있으셨는데요. 신청하실 수 있으세요. 긴급복지지원제도는 크게 생계지원, 의료지원, 주거지원의 주급여가 있고 이런 주급여를 받으신 분들 중 필요한 분들에게 부가급여를 드려요. 지금 보여드리는 표 보시면 수급자가 어떤 긴급복지지원제도를 이용할 수 있는지 써 있는데요. 수급자가 아닌 분은 긴급복지지원제도에서 드리는 주급여 모두를 신청할 수 있지만 교육급여 수급자는 생계지원, 의료지원, 주거지원만, 주거급여 수급자는 생계지원과 의료지원만, 의료급여 수급자는 생계지원만 신청할 수 있고요. 생계급여 수급자는 긴급복지지원제도 자체를 신청할 수 없어요. 그런데 의료급여나 생계급여 수급자라도 긴급하게 의료비가 필요하다 하면 긴급의료지원을 할 수 있어요. 내가 만약 주거급여 수급자이다 해서 난 긴급복지 지원 대상이 아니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그건 아니니 필요하신 분들은 꼭 신청해 보세요. 그 다음 긴급복지 지원 제도와 수급자 동시에 신청해도 되는지 물어보시는 분들 계시는데요. 동시에 신청할 수 있어요. 또 만약 필요하다고 생각되면 공무원 직권으로도 수급자를 신청할 수 있어요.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더 자세하게 말씀드릴게요.
그 다음으로 실직이나 휴업한 지 한 달이 안 됐거나 1년 이상 지난 분은 받을 수 없어요. 가끔 제게 지난주에 실직했다 받을 수 있냐 물어보시는데 이런 경우는 해당이 안 돼요. 회사에 다녔어도 급여가 어느 정도 이하이면 대상이 안 되는데요. 그게 최저임금 곱하기 60시간 이하, 그러니까 8,590원 곱하기 60시간을 하면 51만 5,400원 이하이죠. 이 금액 이하로 벌었으면 이 제도의 대상이 안 돼요. 근데 또 그 이상으로 벌었더라도 3개월 이하로 일했으면 대상이 안 되고 실업급여를 받고 있어도 대상이 안 돼요. 그 다음 이제 중한 질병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중한 질병의 경우라도 만성질환, 정신질환, 수급자에게는 지원이 안 돼요. 여기에서 제일 헷갈려 하시는 것이 만성질환인데요. 제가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만약 내가 허리디스크 있다 해봐요. 그럼 걷는 것도 힘들고 앉아있기도 힘들고 일상생활하는데 불편함이 클 거예요. 이런 것은 만성질환이라 대상이 안 돼요. 그런데 디스크가 터져 옴짝달짝 못하게 됐다 이러면 대상이 되는 거예요. 내가 만약 당뇨여서 매일 당뇨약을 먹어야 한다 이런 건 만성질환이라 안 되고, 당뇨 때문에 다리 수술을 해야 한다, 눈 수술을 해야 한다, 발 수술을 해야 한다 이러면 대상이 되는 거예요. 또 의료급여 수급자는 대상이 안 되는데 만약 의료비가 감당하지 못할 정도로 많이 나왔다 하면 예외적으로 지원이 되니까 이런 경우는 긴급복지 지원 제도를 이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위기사유에 대해 말씀드렸고 이제는 소득과 재산, 금융재산 요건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이건 제가 사후조사한다고 말씀드렸었죠. 그러니까 긴급복지지원제도로 먼저 지원한 다음 한 달 이내에 조사를 하는데요. 지원한 다음 보니 요건이 안 된다 이러면 받은 것 중 일부, 심하면 전체 금액을 다시 돌려줘야 할 수도 있어요. 그럼 소득과 재산, 금융재산의 기준이 뭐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소득은 중위소득 75% 이하, 재산은 서울과 광역시 같은 대도시는 1억 8,800만 원, 광역도의 시에 해당하는 중소도시는 1억 1,800만 원, 군 단위는 1억 100만 원 이하이고 금융재산은 500만 원 이하예요. 그럼 우선 소득부터 말씀드릴게요. 소득은 이전과 다름없이 중위소득 75% 이하예요. 중위소득 75%의 기준은 지금 보시는 표와 같은데요. 4인 가족이라 했을 때 356만 원 정도가 기준이에요. 그럼 이걸 언제를 기준으로 한 소득이냐? 긴급복지 지원 제도를 신청할 당시의 소득이에요. 만약 엄마 아빠 둘이 벌었는데 엄마가 이번에 실직해서 이 기준을 만족한다 하면 대상이 되는 거죠. 난 일용직이라 소득을 증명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도 계셨는데요. 이런 경우 구세청에 일용 근로소득 지급 명세서가 있어서 조회해 볼 수 있어요. 그 다음 재산 기준이에요. 재산 기준은 올 초와 바뀌지 않았는데 그럼 뭐가 완화됐다는 거냐? 기본 재산액이라는 것을 만들어서 자신의 재산에서 기본 재산만큼을 빼주게 된 거예요. 그래서 대도시 6,900만 원, 중소도시 4,200만 원, 농어촌 3,500만 원을 재산에서 빼주는데 여기에 전월세를 살면 보증 금액의 5%를 또 공제해 주거든요.
내가 만약 전세 2억 7천만 원에 살면 여기에 95%를 곱한 2억 5,650만 원을 재산으로 보는 거죠. 대도시의 경우 재산 2억 5,700만 원이 기준금액이니까 전세 2억 7천만 원에 살면 재산 기준을 충족하겠네요. 만약 난 내 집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집값을 지방세법의 시가표준액으로 계산하시면 돼요. 또 집의 경우에는 대출로 구입하거나 전세자금을 마련하는 경우가 많죠. 이뿐만 아니라 사업자금이나 의료비, 학비 같은 데에도 대출해서 사용할 때가 많은데요. 이런 경우에는 아직 못 갚은 금액을 부채로 봐서 재산에서 빼줘요. 그런데 이거를 악용해서 일부러 부채를 져서 재산가액을 줄였다든지 부채를 얻어서 다른 사람에게 빌려줘서 부채 사용처를 입증하지 못한다든지 아는 분에게 빌렸다든지 하면 부채라도 빼주지 않으니까 참고해주세요. 재산은 이렇고 그 다음 금융재산을 보도록 할게요. 금융재산은 예금, 적금, 보험과 같은 것이에요. 이건 기준금액이 500만 원인데 생활준비금이라고 해서 또 빼주는 게 있어요. 이 금액이 원래는 중위소득 65%에 해당하는 금액이었는데 이제는 중위소득 100% 금액을 빼주는 것으로 바뀌었어요. 4인 가구를 예를 들면 예전에는 500만 원에 308만 원을 더한 808만 원이 기준이었는데 이제는 중위소득 100%인 473만 원을 더한 976만 원이 기준이 된 거죠. 그럼 또 이렇게 물어보실 분이 계실지도 몰라요. 난 가족 병원비, 간병비, 학비, 월세, 공과금 같이 매월 나가는 돈이 많아서 통장에 돈이 많아도 금방 없어진다. 이런 경우에는 신청일 기준 최근 3개월 동안의 내역을 내면 금융재산에서 빼줘요. 지금까지 긴급복지지원제도의 대상에 대해 알아봤어요. 난 지원 대상이 되신다 하시는 분들은 그럼 어떤 걸 지원받을 수 있을지가 궁금하실 텐데요. 이 표를 자세하게 보시면 돼요. 여기 금전 현물 지원이 있고 또 민간기관 단체 연계 지원이 있는데요. 민간기관 단체 연계 지원은 다음 시간에 말씀드리고 이번 시간에는 금전 현물 지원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금전 현물 지원은 주급여와 부가급여로 나뉘는데 여기에서 부가급여는 긴급복지지원제도 주급여를 받으시는 분들만 받을 수 있어요. 그럼 주급여로 어떤 지원을 받을 수 있냐? 바로 생계지원, 의료지원, 주거지원, 복지시설 이용 지원이 있어요. 여기에서 생계지원은 우리가 먹고 입고 하는 데 쓰는 생활비예요. 지금 당장 먹을 게 없다, 단전될 위기에 있다 하는 경우에 지원받을 수 있는데 이 급여는 대상자분 계좌로 현금 입금해 드리는 방식으로 지원해 드리고 있어요. 지원 금액은 가족원 수에 따라 다른데 1인 가구는 매달 45만 4,900원, 2인 가구는 77만 4,700원, 3인 가구는 100만 2,400원 이런 식으로 지원되고요. 이건 3개월 정도 지원받을 수 있고 위기 상황이 계속된다 하면 심의를 거쳐 3개월분을 더 받을 수 있어서 최대 6개월까지 받을 수 있어요.
만약 난 3개월분을 지원받았는데도 계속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내가 이러이러한 노력을 했는데도 생활이 계속 이렇게 어렵다 하는 것에 대해 주민센터에 잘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의료 지원은 각종 검사와 치료비 중 본인 부담금과 비급여 항목에 대해서 최대 300만 원의 이해까지 지원받을 수 있어요. 의료급여에서 중요한 것은 퇴원 전에 신청하셔야 한다는 거예요. 만약 신청할 겨를이 없다고 하면 입원해 계실 때 주민센터에 전화로라도 말씀드려보세요. 그 다음 주거 지원은 최대 1년까지 지원받을 수 있는데 국가나 지자체에서 갖고 있는 임시 거소에서 생활할 수 있도록 해주거나 월세나 하숙, 여관 등에서 살 수 있도록 해주는데 지원 금액이 가구원 수와 지역별로 다 다르거든요. 내가 만약 부산에 혼자 산다 할 경우 최대 38만 7,200원을 지원받을 수 있어요. 원래 이런 지원을 같은 위기 상황 때문에 받았다 하면 2년 내에는 다시 지원받을 수 없었고 다른 위기 상황이라고 해도 긴급지원이 종료된 뒤 3개월 이내에는 지원받을 수 없었는데 같은 위기 사유로도 언제든 다시 재지원하는 것으로 바뀌었어요. 그럼 이런 긴급복지 지원 제도는 어떻게 신청하냐? 만약 A라는 분이 한 달 전에 실직이라는 위기 상황이 생겼다고 해봐요. 그럼 A씨나 A씨 이웃, 지인이 119 보건복지상담센터나 읍면동 주민센터, 구청 등의 긴급복지 지원 제도를 신청해요. A씨는 A씨 자신이 주민센터에 가서 신청하셨다고 해볼게요. 그럼 주민센터에서는 A씨가 어떤 것을 필요로 하는지 지원 요청 사항을 확인하겠죠. 그 다음 가정방문을 가서 A씨가 말한 것이 맞는지 소득이나 재산 상태는 어떤지 대략적으로 확인해요. 이런 것들을 보고 A씨가 긴급복지지원제도 대상이 된다 하면 지원 금액을 드리죠. 그 한 달 내로 A씨의 소득과 재산 정도를 조사한 다음 A씨에게 긴급복지지원금을 주는 게 맞는지 아닌지 결정해요. 그게 적정했고 앞으로도 계속 지원해야 할 것 같으면 지원 연장을 하고 계속 지원하지 않아도 될 것 같다 하면 지원 종료를 하죠. 만약 긴급복지지원금을 주는 게 부적정하다 하면 받은 비용을 환수해 가죠. 지금 보시는 양식은 직원이 가정방문을 가서 확인한 내용을 쓰는 현장 확인서예요. 여기 보면 지원 요청한 분, 위기 발생 사유, 대상자분 가족, 재산을 쓰게 되어 있고요. 현장 확인을 해보니 지원이 필요하더라, 다른 지원을 했으면 좋겠더라, 지원이 필요하지 않더라 하는 것들을 체크할 수 있게 했어요. 이걸 보고 긴급복지 지원 대상자에게 긴급복지 지원을 언제 얼마나 주겠다고 결과를 안내해줘요. 그럼 이걸 언제 얼마나 지원받냐? 원칙은 A씨가 주민센터에 지원 요청을 하면 지체 없이 현장 확인을 해서 지원을 해야겠다 싶으면 지체 없이 지원을 하는 거예요. 정부에서는 긴급복지 지원 제도가 저소득 가구에게 생명의 매트릭스라고 했어요. 언제까지 추락할지 모르는 이 상황에서 매트리스가 있어 살 수 있다는 거죠. 이 제도를 통해서 도움받는 분들이 많이 계셨으면 좋겠네요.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오늘은 이만 안녕.